안녕하세요. 일본어가 좋아요의 나나쌤입니다. 저희 채널은 일본어에 관심이 많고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쉽게 또 생활 속에서 일본어의 다양한 표현들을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는 채널이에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우리 버스 안에서 일본어의 다양한 표현들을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버스를 타다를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버스를 타다는 일본어로 バスに乗る 라고 표현해줘요. 다음으로 버스가 출발하다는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버스가 출발하다는 バスが出発する 라고 표현해줍니다. 그럼 버스가 흔들리다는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버스가 흔들리다는 バスが揺れる 라고 말해줍니다. 다음으로 손잡이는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손잡이는 봉으로 된 손잡이와 매달려 있는 손잡이가 있는데요. 일본어에서 봉으로 된 손잡이는 手すり라고 하고요. 매달려 있는 손잡이는 つり革라고 표현해줍니다. 다음으로 에어컨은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에어컨은 エアコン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우리나라의 냉방에 해당하는 에어컨은 일본어에서는 クーラー라고 표현해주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럼 차가 달리다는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차가 달리다는 일본어로 車が走る라고 표현해줍니다. 반대로 차가 멈추다는 일본어로 車が止まる라고 표현해주죠. 여성 두 명이 타고 있는데요. 자, 두 명이 타다 라는 표현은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두 명은 二人라고 하고 타다는 乗る라고 해서 二人が乗る라고 표현해 줍니다. 그럼 잠깐 여기서 이 화면에 있는 사람의 인원수를 한번 세어볼까요? 전부 몇 분이 이 화면에 있을까요? 1人, 2人, 3人, 4人, 5人, 6人, 7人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전자분까지 해서 8人. 전부 8명이 있네요. 전부 8명입니다. 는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全部で8人です 라고 표현해줍니다.
이번 정류장은 신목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농협 영도초등학교입니다. 양천구청 방향으로 가실 분은 이번 정류장에서 하차하시어 환승하시기 바랍니다.
앞에 있는 두 여자분은 친구인 것 같아요. 친구는 일본어로 도모다치라고 표현해주죠. 친구끼리 이야기하다 라는 표현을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일본어로 도모다치 도시데 하나스 라고 표현합니다. 이 도모다치 도시라는 것은 친구끼리 라는 표현이에요. 창문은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창문은 마도라고 하는데요. 창문 밖이 어둡다 라고 하는 표현은 일본어로 마도노 소토가 쿠라이 라고 표현합니다. 쿠라이는 어둡다 라는 뜻이에요. 차가 멈췄네요. 이게 몇 사람이 지나가는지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히토리, 후타리, 두 명이 지나갔네요.
이번 정류장은 농협 영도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목동 3단지입니다. 주변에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가 서 계시면 자리를 양보하세요.
학생 한 명이 버스를 내리려고 하네요. 버스를 내리다는 일본어로 바스오 오리르라고 표현합니다. 여성 한 분이 벨을 누르셨네요. 자, 벨을 누르다 라는 표현은 일본어로 베르오 오스라고 해요. 벨은 베르, 누르다는 오스라고 해서 베르오 오스라고 표현해주죠.
이번 정류장은 목동 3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목동 4단지 영화모드 그린카페 수수료 무료, 주차 취득 무료, 충돌 무료. 너의 꿈을 디자인해라. 1588-780 드림컴퓨터 아싸원.
사람들이 버스를 많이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 자, 버스를 기다리다 라는 표현은 バスを待つ라고 해요. 待つ라는 동사는 기다리다 라는 뜻이에요. 각각 자리에 앉기 바쁘시네요. 의자에 앉다 라는 일본어는 뭐라고 할까요? 의자는 椅子, 앉다는 座る라고 해서 椅子に座る라고 표현해줍니다. 사람들이 많이 승차를 하시는데요. 자, 많이 타다 라는 표현은 일본어로 たくさん乗る라고 말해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넘어지지 않게 손잡이를 잡다 라는 표현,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손잡이를 잡다는 일본어로 手すりにつかまる라고 표현해줍니다. 일본에서 전철이나 버스를 타다 보면 안내방송에서 넘어지지 않게 손잡이를 잡아주세요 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때 손잡이를 잡다라는 표현을 手すりにおつかまりください라고 하는데요.
이번 정류장은 목동 4단지 다음 정류장은 목동 4단지 목동 종합운동장입니다.
아마 일본에서 자주 들으시는 표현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버스를 타면서 일본어 공부를 같이 해봤는데요. 제가 이제 내릴 때가 되다 보니까 이만 헤어져야 될 시간이 되었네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게 일본어 공부 같이 해보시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표현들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수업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함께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안녕.